오늘 이 저녁 시간 함께 읽을 하나님의 말씀 로마서 십 장 구 절에서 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로마서 십 장 구 절에서 십일 절까지의 말씀 총 세 절이라 모두 다 한 목소리로 말씀 읽도록 하겠습니다. 로마서 십 장 구 절 말씀부터 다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만일 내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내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받으리라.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성경에 이르되 누구든지 그를 믿는 자는 부끄러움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하니. 아멘. 오늘 이 시간 우리는 어떻게 믿습니까? 라는 제목을 갖고 오늘 우리가 읽은 하나님의 말씀 함께 나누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를 변화시키고 우리를 완전하게 하는 하나님의 의에 대해 가르쳐주는 로마서 그 십 장의 말씀을 갖고 함께 나누는 시간 갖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어떻게 믿어야 하는지에 대해 배울 수 있게 될 것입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은 어떤 분이시며 우리는 그분을 어떻게 믿으며 살아가야 하는지 오늘 본문 말씀 한 절 한 절 찾아보며 함께 알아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본문 구 절 말씀에서 성경 이렇게 기록합니다. 내가 만일 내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 살리신 것을 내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받으리라. 이 구 절 말씀에서 바울은요, 우리가 믿는 예수 그리스도가 어떤 분이신지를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며 살아가면서도 그분이 어떤 분이신지를 온전히 알지 못하고 살아갈 때가 너무나 많은 것 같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단순히 우리에게 축복을 내려주시는 분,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아닌 어떠한 능력을 가진 존재로만 대할 때가 너무나 많다라는 것이죠. 마치 정한수를 떠놓고 보름달에 기도를 하는 것처럼 무당에게 굿을 바라면서 무당 안에 있는 초월적 존재에게 나의 소원 이루어줄 것을 바라는 것처럼 우리가 예수님을 대하고 예수님을 믿으며 살아갈 때가 너무나 많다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오늘 본문 말씀에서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를 어떤 분으로 말하고 있습니까? 바울은요, 예수 그리스도를 단순히 우리의 도깨비 방망이처럼 요술 램프처럼 생각하지 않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주요, 하나님의 능력을 통해 죽은 자 가운데에서 일으킴 받은 분이라는 사실을 우리에게 선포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렇다면 우리가 이 주라는 단어에 어떤 뜻이 있는지, 그리고 죽음에서 부활을 경험한 것이 우리에게 어떤 의미를 갖는지 알아야만 우리가 믿고 있는 예수 그리스도가 어떤 분이신지를 온전히 알아낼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먼저 오늘 본문 말씀에서 등장한 이 주라는 표현은요, 로마 시대의 황제를 의미하는 단어로 사용되는 표현이었습니다. 즉, 이 황제라는 것은요, 로마 안에서 재물부터 인간의 생명부터 로마 제국의 모든 운명을 온전히 결정지을 수 있는 유일한 권능과 능력을 가진 존재라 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바울은 단순히 예수 그리스도가 로마 제국의 황제로서 등장하기 때문에 주로 말한 것이 아닌, 유대를 뛰어넘은, 로마를 뛰어넘은 온 세상의 진정한 왕이자 온 세상의 모든 것들을 자기의 뜻대로 주관하실 수 있는 참된 왕이기 때문에 오늘 이 말씀 가운데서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시인하고 있다라는 사실, 그것을 우리가 먼저 기억할 필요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또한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능력으로 죽은 자 가운데에서 부활하신 분이라는 사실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예수 그리스도는 이 땅 가운데 내려올 때 단순히 우리의 소원 성취를 위한 도구로서 존재하기 위해 내려온 것이 아니라는 사실을 바울은 알려주고 있다는 것이죠. 우리를 향한 사랑을 표현하시기 위해 자신의 죽음으로 우리의 영혼을 죄악과 사망 가운데에서 구원하시고, 부활을 통해 그리스도를 믿은 자가 죽은 이후 그의 인생을 영원히 끝내는 것이 아닌 최후의 심판날 다시 부활하여 하나님 곁에서 영생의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된다는 것을 자신의 삶을 통해 보여주고 증명하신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란 사실을 바울은 오늘 이 말씀 가운데에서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즉, 예수님은 목숨을 바쳐서 우리를 사랑하심으로 우리를 죽음의 운명에서 구원하신 분이시요, 이 세상의 모든 것들을 자기의 뜻대로 주관하실 수 있는 유일한 권능과 능력을 가지신 분이라는 사실을 바울은 이 구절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선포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 다음 이어진 십 절 말씀에서 성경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여러분, 이 십 절 말씀 굉장히 익숙한 말씀 아니십니까? 성경에서 우리가 외우고 있는 말씀 가운데에서 가장 유명한 말씀 하나를 뽑으자면 바로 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니라는 이 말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는요, 이 말을 단순히 외우고 있을 뿐 마음으로 믿는다는 것이 정확히 무엇을 뜻하는 것인지, 입으로 시인한다는 것이 정확히 무슨 뜻인지를 온전히 알지 못하며 살아갈 때가 굉장히 많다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요, 마음으로 믿는다는 것, 그리고 입으로 시인한다는 것이 정확히 어떤 뜻을 가지고 있는지를 이 성경 말씀을 근거해서 알아볼 필요가 있다는 것입니다. 먼저 본문에 등장하는 마음은 어떤 장소라 할 수 있겠습니까? 성경 속에서 마음은요, 인간의 지식, 의지, 감정을 포함한 인간의 가장 깊은 내면이자 인격의 중심으로 표현되고 있는 장소라 할 수 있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마음으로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는 것은요, 예수님이 내 모든 것을 온전히 주관하시는 분임을 내 생각으로 이해하고 내 마음으로 받아들이며 내 모든 감정을 다해서 예수 그리스도 한 분만을 사랑하며 살아가야겠다라는 이러한 삶의 태도를 갖는 것, 그것이 바로 성경이 말하는 마음으로 그리스도를 믿는 것이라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단순히 내가 교회에 나왔으니까, 단순히 내가 복을 받기 위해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야지라는 이 기복신앙적인 관점으로 바라보던 믿음이 아닌, 내 모든 삶에, 내 모든 생각에, 내 모든 기준 앞에 예수 그리스도를 두며 그 그리스도를 사랑하기 위해 나의 모든 삶을 바치며 살아가는 것이 바로 성경이 말하는 마음으로 그리스도를 믿는 삶의 모습이라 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입으로 시인하다는 정확히 어떤 뜻을 가지고 있는 것일까요? 입으로 시인하다라는 것은요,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이자 나의 구세주로 내가 믿고 살아간다는 것을 공적인 자리에서 나의 입술을 통해, 나의 음성을 통해 모든 사람이 들을 수 있을 만큼 크게 고백한다는 것을 의미하는 표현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하나님 앞에서만, 즉 개인적으로만, 그리고 교회 안에서만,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 사이에서만 나의 믿음을 고백하며 살아가는 것이 아닌, 이 로마서가 쓰여졌을 당시 예수 그리스도를 미워하고 그 그리스도를 믿으려는 사람들을 찾아내 죽이고 핍박하려는 그 모든 사람들 앞에서 그리스도를 믿는 나의 믿음을 온전히 고백하며 나아간다는 것이 바로 오늘 본문 말씀에서 말하고 있는 입으로 시인한다는 표현이 될 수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또한 잊지 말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즉, 입으로 그리스도를 시인한다는 것은요, 나의 편안한 삶보다, 나의 생명보다 그리스도를 믿는 나의 믿음을 더욱 귀중히 여기며 살아간다는 나의 삶의 가장 대표적인 표현이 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참된 믿음은 내 자신의 모든 것을 통해 나의 구원자이자 나의 주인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인정하는 믿음을 갖는 것이요, 세상 속에서 평안과 생명을 포기할지라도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을 절대 포기하지 않으며 살아가는 것이란 사실을 바울은 이 십 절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처럼 내가 마음으로 그리스도를 온전히 믿을 때 하나님은 그런 나의 믿음을 보시고 나를 의롭다 칭해 주실 것이요, 그리고 내가 이 땅 가운데에서 나의 편안한 삶보다, 나의 만족과 유익보다, 나의 생명보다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을 더욱 귀중히 여기며 살아갈 때 그제야 하나님은 나의 믿음을 인정하심으로 나를 모든 죄악과 사망 가운데에서 온전히 구원하여 주실 수 있는 분이란 사실을 오늘 본문 십 절 말씀에서 우리가 배울 수 있게 된다라는 것이죠.
마지막 십일 절 말씀에서 성경 이렇게 기록합니다. 성경이 이르되 누구든지 그를 믿는 자는 부끄러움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하니. 이 십일 절 말씀에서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가 절대로 부끄러움을 당하지 않는다라는 사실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런데요, 여기서 등장하는 부끄러움은 과연 어디서 발생하는 부끄러움이라 할 수 있을까요? 우리는 이 말씀을 보면서요, 아, 내가 예수님만 잘 믿으며 살아간다면 이 땅 가운데에서 육신을 입고 살아갈 때 나의 삶 가운데 어떠한 부끄러움도 존재하지 않겠구나라고 이 말씀을 받아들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한마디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은 세상 속에서 핍박받지도 않고 세상 속에서 목숨을 잃지도 않고 언제나 으뜸으로 최고의 성공과 최고의 재물, 언제나 좋은 것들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다라고 우리가 이 말씀을 이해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말하는 부끄러움은요, 지금 우리가 육신을 입고 살아가는 삶 가운데서 발생하는 부끄러움이 아닌 우리의 마지막 날, 즉 하나님이 최후의 심판을 하기 위해 이 땅에 내려오셨을 때 하나님 앞에서 내가 죄인으로서의 부끄러움을 겪지 않아도 된다라는 표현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또한 기억할 필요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즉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은요, 최후의 심판날 하나님 앞에서 무죄로 판정될 것이요, 무죄로 판정됨으로 인해 하나님의 영원한 천국에서 매일매일 영생의 삶을 기쁨과 평강 가운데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권세를 얻을 수 있게 된다라는 사실, 그것을 오늘 이 십일 절 말씀을 통해 바울은 우리에게 선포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단순히 우리의 삶 가운데에서 도깨비 방망이나 요술 램프처럼 사용되어야 할 뿐이 아니십니다. 그는 우리의 삶과 이 세상의 모든 것들을 다스리시는 만유의 왕이시요, 죽음과 부활을 통해서 사망과 죄의 압제에서 우리 모든 인간들을 온전히 대속하신 우리의 참된 구원자라는 사실을 오늘 본문 말씀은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복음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경험함으로 그리스도를 온전히 믿는 믿음을 가질 수 있게 될 것이고요. 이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을 통해서 이제는 내 목숨보다, 이 세상의 어떠한 재물이나 나의 평안한 삶보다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을 더욱 귀중히 여기며 살아갈 수 있게 변화된다라는 사실을 오늘 본문 말씀에서 우리가 배울 수 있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마음으로 믿는다는 것은 단순히 교회를 나온다는 의미가 아니요, 입으로 믿음을 시인한다는 것은 예배 공동체 안에서만 신앙생활을 한다는 의미가 아니라는 사실을 우리가 다시 한번 기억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내 생각, 내 신념, 내 기준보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을 가장 앞세우며 살아간다는 것이 나의 마음으로 그리스도를 믿는 행위가 될 것이요. 나의 생명보다, 나의 편안한 삶보다, 나의 만족과 유익보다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을 절대로 놓지 않고 믿음을 최우선으로 나의 삶에 두고 살아가는 이러한 모습을 보일 때 그제 우리는 나의 입으로 그리스도를 온전히 시인하며 살아가는 자가 될 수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또한 기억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이러한 삶을 살아가는 자들은 최후의 심판날 하나님의 참된 의롭다 하심을 입어 영생의 천국을 누릴 수 있게 된다라는 사실, 그것을 바울은 오늘 본문 말씀 가운데에서 우리에게 계속해서 강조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제는 우리가 무엇을 믿고 어떻게 이 믿음을 대해야 할지를 다시 한번 생각해 볼 수 있기를 원합니다. 단순히 내 만족과 유익을 위해서만 예수님을 대하는 게 아닌 예수님을 나의 참된 주인이요 나의 구원자로 확신함으로 내 삶의 모든 중요한 것들보다 예수 그리스도를 최우선으로 삼는 그러한 삶을 하나님은 우리에게 요구하고 계십니다. 이제는 내 모든 것을 그리스도로 채우고 내 생명보다 그 믿음을 귀하게 여김으로 하나님의 의롭다 하심을 얻고 하나님이 주시는 참된 구원 가운데에서 내가 모든 좋은 것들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는 순복음 함께하는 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될 수 있길 간절한 마음으로 소망하겠습니다.